올해 이천십구 년 대학생 근현대사 탐방 경연대회는 삼일 운동하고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백 년을 기념해서 백 년의 걸음을 따라가다라는 주제로 좀 특별히 학생들과 함께 해외 탐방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
이 연해주라는 지역이 현재는 러시아지만 우리나라 역사와는 어떻게 밀접하게 관련이 되어 있는지를 좀 중점적으로 보고자 합니다.
독립운동 자체가 연해주에서도 상당히 많이 일어났었는데 개인으로 여행 갔을 때 갈 수 없는 부분, 갈 수 없는 장소들을 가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
연해주로 갔었던 한인들 중에서 돌아오지 못한 분이 계신다고 하시더라고요. 이분들에 대해서도 저희가 한번 기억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하고 기대하고 있습니다.
대부분들 상해 임시정부, 중경 임시정부, 중국 쪽으로 많이 독립운동 답사를 갔는데 오히려 이 연해주 쪽 지역도 중국 못지않게 독립운동의 핵심 지역이라고 할 수 있는데 상대적으로 소외되어 있는 이 연해주 지역을 대한민국역사박물관 중심으로 또 학생들과 함께 탐방하게 되어서 그 점에서 너무 뜻깊다고 생각합니다.
사실 좀 부끄러운 얘기인데 저는 솔직히 잘 알지 못했어요.
제대로 표석도 없고 그냥 옛날 문서에 의존해서 여기일 거라고 추정을 하는 거고,
잊혀지고 그런 보존되지 않은 그런 거 보면서 되게 아, 안타까운 마음도 들고.
비관적인 느낌은 아니었습니다. 한국인들이 계속 찾고 있잖아요.
알려지지 않은 분들이 더 있을 수도 있겠다.
이분들의 그런 피와 노력과 땀을 제대로 기억하지 못하고
너무 이렇게 알려진 분들만 계속 알려지고 다른 분들은 묻혀가는 거는
무장 독립투쟁이든 뭐 밭을 일구는 것이든 혹은 뭐 학교를 세워서 수업, 교육을 하는 것이든
자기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최선의 노력을 다했기에 지금 우리가 이렇게 살고 있는 것이 아닌가.
저희가 이제 앞으로 할 일이
이 선조들의 마음을 잊지 않고 그리고 이곳을 잊지 않고
기억되고
기억하고
잊지 않을 수 있겠다는 그런 희망을 저는 봤거든요.
학생들이 이러한 곳이 이 연해주 지역에 있었다. 아, 이들의 역사가 있었고 그들의 고생이 있어서 오늘의 대한민국이 있다는 것을 현재까지는 잘 모르고 있었지만은 알고 싶어하는 희망, 뭐 욕구 이러한 것들이 굉장히 크다고 느껴서 이번 탐방이 굉장히 의미가 있었다라고 생각합니다.